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십이일 일요일 MBC 뉴스입니다. 어제 마감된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사전투표율이 역대 최대인 이십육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서도 확인된 뜨거운 투표 열기가 본투표까지 이어질지, 선거 결과에는 어떤 영향을 끼칠지 주목됩니다. 첫 소식 임명현 기자입니다.
사전투표 둘째 날인 어제, 전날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투표장에 몰렸습니다. 총 투표자 천백칠십사만 명, 전체 투표율 이십육 점 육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사 년 전 총선 사전투표율의 두 배를 훌쩍 넘겼고 심지어 지난 대선 때보다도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이상 높아진 역대 최고치입니다. 지역별로는 전남이 삼십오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전북 삼십사 점 팔 퍼센트, 세종 삼십이 점 사 퍼센트 순으로 나타나는 등 호남 지역의 열기가 좀 더 뜨거웠습니다. 서울은 이십칠 점 삼 퍼센트로 평균치를 약간 웃돌았고 가장 낮은 투표율을 보인 대구도 이십삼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최근에 전국 단위 선거인 이천십칠 년 대선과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의 경우 사전투표율은 전체 투표율의 삼분의 일 정도를 기록했습니다. 따라서 이 같은 추세라면 이번 총선 투표율은 칠십 퍼센트를 넘어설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총선 투표율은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칠십이 퍼센트를 마지막으로 이십팔 년 동안 한 번도 칠십 퍼센트를 넘은 적이 없고 육십 퍼센트를 넘은 적도 단 두 번뿐입니다. 사전투표의 투표함은 밀봉된 채 각 시군구 선관위 감시 아래 보관되고 닷새 뒤 본투표가 종료되면 함께 개표됩니다. MBC 뉴스 임명현입니다.
사일오 총선을 사흘 앞둔 오늘 여야 지도부는 격전지를 돌며 지지를 호소합니다. 민주당 이낙연 코로나십구 국난극복위원장은 서울 종로에서 유세를 벌인 뒤 오후에는 인천에서 지원 유세에 나섭니다. 통합당 김종회 총괄 선대위원장은 경기 수원과 평택 등을 포함한 서울 경기 지역 접전지를 찾아 표심 잡기에 나섭니다. 민생당은 서울 경기 지역에서, 정의당은 충청권과 인천 연수을에서 집중 유세를 갖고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는 국토종주를 계속해 수도권에 진입합니다. 미국의 코로나십구 사망자 수가 지금까지 최대 피해국이었던 이탈리아를 앞질렀습니다. 유럽 국가들은 잇따라 국가 비상사태를 연장하는 가운데 스페인은 봉쇄 조치를 일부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이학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의 코로나십구 누적 사망자가 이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구일 워싱턴주에서 첫 사망자가 발생한 지 사십이 일 만입니다. 전 세계 코로나십구 희생자는 약 십일만 명으로 사망자 다섯 명 중 한 명은 미국에서 나온 셈입니다. 다만 미국 내 최대 피해 지역인 뉴욕주에선 중증 환자의 증가 속도가 둔해지는 등 사태가 다소 진정되는 기미도 엿보입니다. 일주일 전만 해도 하루 삼백 명씩 늘던 집중치료 환자는 하루 백 명이 증가해 오천 명 수준으로 집계됐습니다.
Still people going into the hospital, but again, a lower rate of increase. The number of I C U admissions is down.
유럽에서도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둔화하고 있다는 조심스러운 분석도 나오지만 영국과 프랑스 등 주요 발병 국가에선 여전히 하루에 수천 명씩 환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유럽 내 누적 환자는 팔십오만 명에 이릅니다. 각국이 전염 확산을 막기 위해 부활절 연휴 기간 이동 제한을 강화한 가운데 이탈리아와 포르투갈, 아일랜드는 다음 달 초까지 국가 비상사태를 연장했습니다. 다만 하루 사망자가 오백 명대로 떨어진 스페인은 봉쇄 조치를 일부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스페인 정부는 그동안 비필수 인력으로 분류됐던 제조업과 건설업 종사자 등의 출퇴근을 현지 시간 십삼 일부터 다시 허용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이학수입니다.
인권 침해 논란이 있었던 코로나십구 자가격리자에 대한 손목 밴드 도입이 결국 결정됐습니다. 정부는 안심밴드라고 부르고 자가격리 위반자들에게만 착용시키기로 했습니다. 곽동건 기자입니다.
전남 목포에서 자가격리 중이던 이십 대 남성이 광주까지 다녀왔다 적발됐습니다. 이 남성은 취업과 학자금 대출을 위해 관련 서류를 떼느라 광주 집에 다녀왔다고 했습니다.
경찰하고 저희 직원님이랑 같이 가서 불시 점검을 하는 과정에서 이분이 댁에 안 계셔가지고 적발이 됐습니다.
이처럼 지금까지 확인된 자가격리 위반자는 모두 백여섯 명. 정부는 위반 사례가 끊이지 않자 전자 손목밴드, 이른바 안심밴드를 이 주 안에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스마트폰과 안심밴드가 일정 거리 이상 멀어지거나 안심밴드를 절단하면 자동으로 통보됩니다. 다만 인권 침해와 법적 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 자가격리자 전원이 아니라 자가격리 위반자들만 착용하고 본인에게 동의서를 받기로 했습니다.
국민 여론이나 자치단체 의견도 충분히 수렴을 했습니다. 인권 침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수준으로 자가격리 지침 위반자 한해서 도입하기로.
스마트폰 자가격리 앱에도 기능이 추가됩니다. 스마트폰이 일정 시간 동안 움직이지 않으면 인공지능 콜센터나 담당 공무원이 위치를 확인하도록 했고 불시 점검도 강화됩니다.
하지만 본인 동의가 없으면 안심밴드를 강제로 채우기 힘들고 국내 발생 자가격리자들의 앱 설치율은 육십 퍼센트에 불과해 실효성 논란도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여전히 곳곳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며 꽃구경과 선거 유세, 부활절 예배가 대규모 집단 감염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사회적 거리두기에 적극 동참해달라고 거듭 당부했습니다. MBC 뉴스 곽동건입니다.
북한은 어제 김정은 국무위원장 주재로 노동당 정치국 회의를 열고 코로나십구 대응 방안 등을 논의했다고 조선중앙통신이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북한은 코로나십구와 관련해 당과 국무위원회 내각의 공동결정서에서 바이러스 감염 위험이 단기간에 해소되긴 불가능하다며 국가적 비상방역사업을 계속 강화해 나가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조선중앙통신은 또 김 위원장의 동생인 김여정 노동당 제일 부부장이 당 정치국 후보위원으로 선출됐으며 국회격인 최고인민회의가 곧 열릴 예정이라는 점도 확인했습니다. 어젯밤 아홉 시 반쯤 부산 금정구의 한 도로에서 예순여덟 살 문모 씨가 몰던 택시에 불이 나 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차량 앞부분이 모두 타 소방서 추산 천오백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소방당국은 내리막길에서 엔진이 꺼지며 제동장치가 작동하지 않았고 정차 후 엔진룸에서 불이 시작됐다는 운전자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일요일인 오늘은 전국이 구름 많은 가운데 곳곳에 비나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내일까지 동해안 지방엔 최고 육십 밀리미터의 많은 비가 내리겠고 경상도와 제주에도 최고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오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 십칠 도, 광주 십사 도 등 전국이 십 도에서 십구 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MBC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잠시 후 휴먼 다큐 사람이 좋다 스페셜을 보내드립니다.